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하는 모든 일이 가치 없는 건 하나도 없어요. 저는 <laughs> 육아, 왜 나만 육아를 해? 내가 왜 다 해야 돼? 육아는요, 힘들고 고생스럽고 늙고 다 맞아요. 그렇지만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나는 돈도 벌고 육아도 하고 집안일도 다 하고 왜 나만 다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이건 정말 내가 손해보는 일이다, 이런 생각 하신 적 많지 않아요? <laughs> 저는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영상을 하나 봤는데 신애라님이 자궁 적출한 것에 대한 기사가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차인표님이 너무 화가 나서 고소를 할 거다 이런 상황에서 아, 그냥 그 사람들은 직업이라서 그렇게 한 거고 그냥 용서해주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서 신애라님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뭐든지 손해보기로 하면 해결 안 되는 일은 없다. 와, 저는 정말 소름 돋게 너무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든 인간관계에서 우리는 억울한 일, 내가 손해보는 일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일이 항상 생긴단 말이에요. 물론 따져야 하고 반드시 옳은 것을 밝혀내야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도 있지만 대부분의 일은 내가 그냥 손해를 보면 다 해결이 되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가 더 있어요. 내가 손해를 보면 좋은 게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우리 꾸부클에 매일매일 새벽에 제일 1등으로 <laughs> 인증 올려주시는 우리 혜영님께서 11월이 코스모스랑 그릿인데 이걸 다 읽으신 거예요. <laughs> 그달 책을 다 읽으면은 다른 책 자유롭게 선택해서 인증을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증을 올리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책인데, 나의 현재만이 나의 유일한 진실이다. 이 책 진짜 꼭 읽으세요. <laughs> 제가 이제 밀리의 서재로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렇게 다 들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이제 천국의 계단 <laughs> 하면서 들으면서 막 계속 캡처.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와, 근데 오늘 여기서 딱 그 손해라는 부분이 나왔어요. 더 높이 점프하려면 손해보고 싶은 일을 찾아라. 그러니까 더 높이 점프하려면, 즉 성장을 하려면 내가 손해보는 일을 찾아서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쇼펜하우어가 하는 말이 이거예요. 인간은 불만을 통과하며 자기만의 철학을 발견할 수 있다. 괴테의 말처럼 오직 고통만이 인간을 더 나은 경지로 이끈다. 내게는 삶에서 아주 특별한 시기가 있었다. 당시 나는 그 분야에서 평균보다 3배 이상의 돈을 벌고 있던 시절이었지만 과감하게 다 접고 주변 사람들이 모두 말리던 어떤 하나의 일에 1년 이상을 매달려서 아예 수입을 0원으로 만들고 살았다. 과장이 아니라 수입이 아예 없었다. 어릴 때도 아니었고 돈이 풍족한 상태에서 선택한 것도 아니었다. 누구보다 더 많이 벌어야만 했지만 과감하게 모든 생산 활동을 접고 돈이 되지 않지만 나를 한 단계 높이 끌어줄 수 있는 그 일에 모든 시간과 가능성까지 투자했다.
당연히 대부분의 지인이 나를 말렸다. 하지만 나는 사는 내내 당시 나의 선택이 옳았다는 사실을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다. 주변을 보면 성장을 갈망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나 누군가는 성장하지만 다른 누군가는 원하는 수준으로 성장하지 못한다. 이유가 뭘까? 아주 간단하다. 전자는 본인이 선택한 무언가를 할 때 전혀 이득을 고려하지 않고 전진하지만 후자는 자꾸만 계산기를 두드리며 이러다가 내가 손해를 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멈칫거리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laughs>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거, 나는 왜 돈도 벌고 육아에 집안일까지 내가 왜 다 해야 돼? 이렇게 손해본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고통이죠, 그게. 고통이잖아요. 근데 그 상황으로 인해서 내가 얼마나 성장하는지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봐봐요. 나는 돈도 벌고, 자, 돈을 번다는 건요, 여러분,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뭔가를 부단히 노력을 해야 돈이라는 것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 과정에서 나는 반드시 성장해요. 아무리 내가 하찮게 여기거나 또는 내가 너무 싫어하는 일이라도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심지어 내가 싫어하던 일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어? 내가 이걸 좋아하네? 라든지 아니면 어? 내가 생각보다 잘하네? 라든지 또 그 일에서 어느 한 부분이 나에게 엄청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 하는 모든 일이 가치 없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치 없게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불평불만만 하기 때문에 나한테 남는 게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야 돼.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이래요. 그러니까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뭐 이런 말 요즘 유행하더라고요. 저는 <laughs> 많이 일하고 적게 벌 때 가장 성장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 있잖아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1인 10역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스타트업을 할 때 정말 사람이 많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해본 적도 없고 잘 하지 못하는 걸 막 도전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게 진짜 사람을 성장시키거든요. 낯설고 불편한 걸 할 때 사람이 성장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드로우앤드루를 좀 좋아하는데 디자이너잖아요. 그런데 그 회사가 좀 작았대요. 그래서 거기 회사에서 내가 맡은 디자인의 영역이 한 이런 영역이에요. 이걸 해야 돼. 그런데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디자이너한테 감히 시킬 수 없는 일들을 막 당연하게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시키지 않아도 내 상황 보니까 내가 해야 돼. <laughs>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시회 이런 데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문구 디자이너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구들을 전시회에 나가야 되는데 이 전시회의 그 부스 있잖아요. 막 이런 것까지 디자인을 하라는 거예요. <laughs> 나는 문구 디자이너인데 <laughs> 부스를 디자인을 하고 그걸 사고 설치하고 뭐 이런 거 다 한 거예요. 근데 그런 경험을 그때는 되게 황당했지만 그러나 한 거죠. 이제 와서 지금 대형 유튜버잖아요. 지금 뭐 여러 가지 굿즈들을 만들어서 팝업 스토어를 아주 성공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 그 일을 했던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도 어려움이 없고 너무 새로운 일을 많이 도전을 해봤으니까, 그리고 그때 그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비슷하잖아요. 팝업 스토어도 이렇게 막 부스 설치하고 이런 어떤 전시회랑 비슷하니까 이거를 하는 것에 있어서 부담이 없는 거죠. 그리고 꽤 잘 해낸 거죠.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아, 내가 손해다. 나 이거 문구 디자인 왜 나한테 그 부스 설치하고 이런 거 나한테 왜 시키는 거야? 이러면서 만약에 안 했다고 쳐요. 지금의 드로우앤드로가 있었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아까 두 번째로 육아. 왜 나만 육아를 해? 남편이랑 같이 애를 낳았는데 왜 나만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이제 손해본다는 느낌으로 막 많이 얘기를 하는데, 육아는요, 내가 많이 할수록 나를 엄청나게 성장시켜요. 이거는 Daily Dad, 이 책 진짜 읽어보세요. <laughs> 제가 이거 매일매일 읽으면서 정말 감탄에 감탄을 하면서, 야, 정말 육아만큼, 아이를 키우는 것만큼 나 자신을 성장하는 일이 없구나. 이렇게 가치 있고 이렇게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이 없구나. 정말 힘들 때 너무 행복해. <laughs> 진짜 육아는 그렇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케리스랑 무슨 통화를 하는데 정말 깜짝 놀란 게, 제가 평소에 하던 말투 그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소름 끼치게. 왜냐면 제가 저의 그 말투를 전 좀 안 좋아하는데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소름 돋으면서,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자아성찰을 제대로 <laughs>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 육아를 내가 더 많이, 남편보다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나를 더 성장시키고 나를 더 행복하게 해요. 힘들지만 힘든 만큼 나를 성장시키고요. 또 힘든 만큼 행복하게 해주는 게 또 육아예요. 어떤 일은 힘들기만 하거든요. 고생만 하고 막 늙고, 예를 들어서. 근데 육아는 힘들고 고생스럽고 늙고 다 맞아요. 그렇지만 너무너무 행복하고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육아를 더 많이 하는 거 감사한 일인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세 번째 뭐였어요? 집안일. 왜 나만 집안일을 더 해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손웅정 님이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이 책도 그렇고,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이 책에서도 그렇고, 이분이 되게 기본에 충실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이라는 월드스타를 배출할 수 있었다고 저는 진짜 생각하거든요. 기본이 뭐예요? 네, 손웅정 님이 청소, 정리, 요리 다 하더라고요. 아주 제대로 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본을 잘 하는 사람이 진짜 업적을 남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기본, 집안일은 기본이잖아요. 그거를 내가 잘할 수 있게 남편이 덜 해. 얼마나 고마운 <laughs> 일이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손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렇게 하는 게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이 나로 하여금 힘든 이게 와, 진짜 감사하다. 나를 진짜 성장시키고 정말 고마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사실이에요, 그게. 사람은 편하려고 하거든요. 항상 편하고 싶어요. 그런데 정말 그 하와이 대저택님이 그랬거든요. 불편함은 약이고 편함은 독이라고. <laughs> 편하면 발전이 없어요. 성장이 없어요. 불편해야 돼. 그러니까 나를 더 불편하게 만드는 거야. 김종원 작가님은 내가 손해보는 일을 찾으라 하잖아요. 찾으라고. <laughs> 기꺼이 손해보고 싶은 일을 찾아라. 그리고 실제로 인생 최악의 손해를 봐라. <laughs> 내 인생의 바닥을 목격해라. 손해본 만큼 당신은 앞서 나갈 것이다. 결국 바닥과 천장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세상에서 가장 근사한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인간관계도 내가 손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화를 내거나 또는 불만을 가지거나 원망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은 나 자신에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싸워서 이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냥 내가 손해를 보는 게 다 해결을 하고 심지어 성장을 한다는 거죠. 이거 들으면서 진짜 너무너무 소름 돋았어요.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정말 맞벌이로 되게 고생을 하다가 이제 전업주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그동안 되게 고생을 했었기 때문에 당당하게 애들이 없는 시간에 내가 실컷 놀고 막 쉬고 그렇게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꽤 긴 시간이잖아요. 애들이 없는 시간이. 그 시간을 그렇게 보내는 게 자기 자신에게 과연 정말로 좋은 걸까? 뭐 예를 들어 너무 고생을 했으면 한동안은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과연 그게 정말로 날 위하는 걸까? 모르겠어요. 내가 어렵고 힘든 일을 손해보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정도로 그런 고통을 <laughs> 일부러 찾아서 한다면 분명히 더 성장이 있을 텐데, 5년 후, 10년 후에 아, 그때 내가 그걸 하기 진짜 잘했구나. 그걸 내가 진짜 해낸 내가 정말 대단하다. 스스로 느끼고 그럴 때 더 행복하고 정말 성장한 나를 발견할 수 있을 텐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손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 나의 이 상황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그런 나를 셀프 칭찬 제가 하라고 했잖아요. 나 자신을 정말 정말 축하하고 칭찬하고, 이거 꼭 꼭 꼭 정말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내가 손해야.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화를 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원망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고요. 그냥 손해를 보는 게 나에게 제일 좋아요. 나에게 좋아요. 나에게. 오늘 하루도 손해라고 생각하고 화내지 마시고요. 그냥 손해보고 대인배. <laughs> 그리고 더 나의 성장을 축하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